안 가까워. 무대가 너무 작아. 더 튀어나와 있어야 되는데. 우와,
저기 있었지. 저기 있을까 그냥? 어차피 무대 안 보이는데?
Chase Me.
자꾸 나만 보면 안 될래. 짜릿한 걸 원해 보는데 근데 사랑이 꿈속에 따분하잖아. 어제 따라간 스릴러 오늘은 뭘 해볼까. 발칙한 장난을 시작할 거야. 어둠 몰래 다가갔어. 그 속에 뛰어들어 그 깜짝 놀라게. 조용한 세상이 잔뜩 요란해질 걸. 막을 수 있니? 막을 수 있니?
Chase me.
뭐가 나쁜 거니 도대체. 분명히 난 다를 뿐인데 사과를 하니까 왜 아무도 없어. 뭔데?
네.
아냐. Chase me 계속 날 쫓아와 더 끝까지 숨이 차게. 내 트릭은 매일 새로워. 내일은 또 어딜 갈까. Chase me 그래 날 찾아와. 아무도 수 없어. 날 더 이상 수 없게 달콤해 숨어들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우, 우리 드림캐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앞에 와 계신 분들한테 인사 한번 부탁드릴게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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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내 꿈꿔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입니다. 아, 인기가 대단합니다. 내 꿈꿔가 인사인가요?
네.
아, 너무 달달하다. 각자, 어, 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개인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랩을 맡고 있는 다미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늑대를 맡고 있는 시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에서 카리스마를 맡고 있는 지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의
여왕!
여왕 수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막내 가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림캐쳐 유연입니다.
드림캐쳐 한동입니다.
아, 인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뭐 인사가 또 내 꿈꿔 이러니까 팬들이 또 장난이 아닌 것 같은데. 아우, 네. 아우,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아프리카 원주민들이
죽어간다.
엠씨가, 엠씨가 준비해줘.
악몽을 걸러주고 좋은 꿈만 꾸게 해준다는 의미로 만들었던 장신구가 드림캐쳐잖아요. 저도 집에 드림캐쳐가 한 두세 개 정도가 있는데, 자, 그 의미를 닮, 담아서 드림캐쳐라는 이름을 혹시 지으신 건가요?
어. 네, 저희 노래를 들을 때 좋은 꿈을 꾸고 있다는 느낌을 전해드리고 싶어서 드림캐쳐라고 지었습니다.
아, 그런 의미가 있고. 저도 사실 드림캐쳐 팀을 굉장히 좋아해요. 또 안무도 엄청 현란하고 여자가 추기 쉽지 않은 솔직히 춤이잖아요.
어.
그래서 보면서 아, 정말 힘들겠다 하면서 저희 집에 걸린 드림캐쳐 보면서 똑같이 생각을 했던 적이 있는데 이렇게 실제로 뵙게 되니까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자, 드림캐쳐란 이름에 걸맞게 드림캐쳐는 앞으로 어떤 꿈을 가수로서 실현시키고 싶으세요?
오.
오, <laughs> 네.
네. 네.
네, 말씀하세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드림캐쳐 멤버와 그리고 우리 썸냐들이 모두 다 행복한 그런 가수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네. 아. 아, 팬들과 함께 앞으로 더 성장해 나가는 그러한 미래를 꿈꾸고 싶다.
네.
아, 뭐 보니까 팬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사랑이 어마어마해요. 자, 그럼 궁금한 게 또 있는데요. 네. 자, 칠이란 숫자가 행운을 상징하잖아요. 그러면 여러모로 드림캐쳐는 행운과 꿈을 상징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팀 이름도 그렇고. 자, 멤버가 일곱 명이라서 제일 좋은 점 뭐가 있을까요?
어, 여러 명이서 같이 놀 수 있다?
아, 놀 수 있다.
네, 하루에 한 명씩 일주일만 같이 보내도 좋은
그 육, 그
어, 또
친구들이 있다는 거?
육, 그, 그 육 일이잖아.
<laughs>
멤버이자 단짝 친구 같은 이런
네.
육 일이잖아.
느낌으로. 아유, 좋습니다. 자, 그러면 멤버마다 각자 개성도 뚜렷할 것
하루는 혼자 노는 거죠. 나랑 놀아야 돼.
아,
하루는 혼자.
같은데 드림캐쳐만의 개성을 보여줄 뭐 특이한 개인기가 있는 멤버가 혹시 있을까요?
그러네.
아니야.
이런 특별한 개인기가 있습니다 하는 거 혹시 보여주실 거?
네, 얼굴이 개인기입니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니, 얼굴이 개인기면 저는, 저는 그럼 개인기가 없는 거네요, 저는.
아,
아유, 어떻게 해야 되나. 아니, 그래도 하나만 뭐 이렇게 보여주실 거 없나요, 혹시? 우리 팬들을 위해서?
아, 우리 팬들을 위해서요.
아쟁, 아쟁수아 나왔다. 아쟁, 아쟁수아 나왔다.
<laughs> 최근에 우리 가연이가 <laughs> 앞머리를 내리고 나서 네, 더 귀여워졌거든요.
네. 가연 씨가? 네네.
그래서 오늘 팬들을 향해서 사랑스러운 애교를 준비했다고 해요.
어. 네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러분 잠시만요.
<laughs>
애교 발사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세 가지 포즈 가능, 가능하십니까?
가연 영상이 안 됐을 거야 분명히.
아,
아, 너무 많으면 두 개, 두 가지 정도. 두 가지 정도. 예, 앞에 살짝만 나오셔가지고, 우리 팬들을 위해가지고. 자, 애교 발사 두 개 갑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아유. 아우, 막, 팬들이 막 쓰러져요. 자, 그럼 자, 부담이 되죠. 이제 두 번째 애교 가야 됩니다. 네네.
아, 하나밖에 안 했구나.
자, 자, 이것보다 더 센 걸로. 자, 하나, 둘, 셋. 아! 좋다, 좋다. 아유, 같은 여자가 봐도 녹는다, 녹아. 아유, 감사합니다. 자, 혹시 데뷔 전부터 제일 좋아했던 뭐 선배 아이돌 그룹이 혹시 있으신가요?
여기 가비엔제이 나와야지.
아유, 저기 팬 잠깐만. 저 언니들한테 질문했잖아. 혹시 뭐 존경하는 걸그룹 뭐 선배님이나 이런 선배님이 있었나요?
어, 어, 네. 저는 소녀시대 선배님들 엄청 좋아해요.
소녀시대.
네.
아, 또 혹시 다른 멤버들은요?
아, 여기서 가비, 가비엔제이 맞아야지.
저는 선미 선배님.
소녀시대 여러분들과 선미, 선미 선배님. 아, 좋습니다. 너무 멋있, 멋있으시죠? 또 롤모델로 삼으셔서 더 앞으로 승승장구하는 그런 드림캐쳐가 되시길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아저씨 앞에 봐요. 아저씨, 아저씨 앞에 봐. 아저씨 앞에
감사합니다.
네, 자, 지금 이곳은요, 유채꽃 축제가 한창이잖아요.
보세요. 이.
뭐 지금 여기는 꽃이 많이 보이진 않지만 이게, 이게 앞에 조금씩 보여요. 이게 보이시죠?
네.
네, 네, 여기 유채꽃인데 유채꽃 꽃말이 혹시 뭔지 아세요?
예뻐요.
아까 방금 들었습니다.
뭘까요?
아, 내 자리, 내가 맡은 자리.
쾌활하다. 역시 기억력도 좋아.
우리 다 왔잖아.
기억력도 좋아. 맞아요. 쾌활이에요. 자, 드림캐쳐가 지금 주는 분위기와 유채꽃의 이 꽃말과 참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앞으로 우리 드림캐쳐 활동 어떤지 한번 얘기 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앞으로 저희 드림캐쳐 어, 국내에서 또 앨범을 낼 예정이니까요.
카메라 터지겠다.
우리 썸냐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 <laughs> 많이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또 새로운 노래로 많이 많이 활동하는 드림캐쳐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이어서 다음 들려주실 노래는 어떤 노래인가요?
어, 네, 이어서 들려드릴 곡은요. 저희 드림캐쳐의 YOU AND I와 그리고 PIRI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그럼 물러나면서 우리 드림캐쳐 여러분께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해, 차!
미친 듯이 달려도 다시 또 제자리였다고.
김민지!
낯선 너의 모습이 일그러지는 미스터리 참으며 문을 열어줘.
가현! 빨리, 빨리! Times to be!
모든 빛이 사라진 밤
나나나나! 스르륵, 스르륵!
잠든
스르륵, 스르륵!
곁에 아무도 모르게 다가갈게 now, oh now.
감동!
수많은 수많은 별이 너만의 너만의 일주기.
잡아! 잡아봐! 나타나!
익숙한 길이 낯설게 느껴져. 너를 부르는 목소리가 들려.
이유미!
한없이 차가워진 눈빛 낯선 다른 너를 숨기고 헷갈린 그곳은 위험해.
눈빛!
No, no,
No way! 스르륵!
잠든 꿈에 아무도 모르게 들어갈게 now, oh now.
스르륵, 스르륵!
흐르는 흐르는 노래 차가운 차가운 눈물 다
김유현! 잡아! 잡아봐! 나타나! 베이비! 이시연!
언제나 꿈처럼
드림캐쳐!
눈을 감아 내 손을 잡아봐. 다 잊어버려 혼자였던 시간. 까만 세상 속에 네 별이 돼줄게.
베이비!
이제는 너와 함께해.
주유수와 시연한도 유연담이 가요 앞으로도 함께하자 드림캐쳐!
아, 행사 때는 원래 공을 안 하는 거야? 어, 나 갑자기 멀게지지?
갑자기 소리 질러서 그래. 수아 시야 한독 유연담이 가요 사랑해요 드림캐쳐 피리를 불어라!
두 눈을
순간 공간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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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도 걔도
내 현실은 다르지 않아. 거친 처럼 처럼 처럼
오,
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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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럼.
오. 지금
길을 헤매고 있지만 너에게
피리를 불어라! 오오오오 오오오오 오오오오. Hey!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아!
아무 소리 없는 또 말해보는
눈량!
찾고 있는 놓치고 싶지 않아.
중량!
내게서 날 따라와. 그렇게 쉽지 않아.
오, 지금!
네가 꼭
비리를 불어라! Hey! Down, down, down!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emergency!
그대 먼저
아!
줄 수 있다면
PIRI를 불어라! 어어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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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Down, down, down! 드림캐쳐!
네, 이렇게 많이 응원해주셔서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지금까지 드림캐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안성남 시장님 감사합니다.